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5월 14일에 발매된 나이키 에어맥스 98 모델입니다. 사우스비치 또는 마이애미 Vibes 컬렉션으로 불립니다. 이 컬렉션은 에어맥스 1, 93, 97, 98로 출시되었으며 마이애미의 무더운 여름을 날려버릴 colorway를 기본으로 합니다. 그중 에어맥스 98 Tidal Wave 모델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1998년에 발매된 에어맥스 98의 모델은 첫 발매 당시 큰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 에어맥스 97이 인기를 끌었으나 동일한 last와 에어솔을 사용한 에어맥스 98은 거의 유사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 참신함을 주지 못했습니다. 또한 나이키가 말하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기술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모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2016년 슈프림과 협업을 통해 에어맥스 98의 이미지는 재구축되었으며 스니커 매니아들에게 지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2017년부터 이어진 에어맥스 97의 인기와 트렌드까지 부합되며 나이키의 핫한 상품으로 떠올랐습니다. 운동화의 박스는 나이키의 red colorway 바탕에 화이트 컬러의 big 나이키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제품의 라벨에는 에어맥스 98 퓨어 플래티넘 옵시디언 컬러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에어맥스 97이 심플한 디자인의 느낌이라면 에어맥스 98은 좀 더 다양한 컬러의 조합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기본이 되는 갑피의 디자인은 물결 패턴의 DNA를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웨이브 패턴은 스카치 소재로 적용되어 밤에는 운동화의 실루엣을 더욱 강조합니다. 신발끈을 연결하는 신끈고리는 아웃도어 스타일의 느낌을 줍니다. 설포 라벨은 에어맥스 로고가 비틀린 형태를 하고 있어 대담하고 패셔너블하게 보입니다. 갑피 전체는 대부분 퓨어 플래티넘 컬러가 차지하고 있으며 옵시디언 컬러가 모델의 무게감을 줍니다. 에어맥스 97의 설포와 힐에 적용되어 있던 루프가 에어맥스 98에서는 힐 루프만 스카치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모델의 이름처럼 해일을 연상시키는 Kinetic Green, Sunset Pulse, 옵시디언 colorway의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시원한 느낌의 mesh 소재와 내구성을 제공하는 가죽이 특징입니다. 앞부분과 측면의 작은 swoosh 로고, 그리고 뒤꿈치에 에어 로고의 디테일이 포인트입니다. 부드러운 느낌의 안감은 옵시디언 colorway로 되어 있으며 안창은 핫한 Sunset Pulse colorway 바탕에 옵시디언 컬러의 나이키 에어 로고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중창의 경우 에어 유닛이 전체에 적용되어 있으며 투명한 에어솔 안에는 Kinetic Green의 지지대가 있습니다. 밑창은 에어맥스 97과 동일한 밑창 디자인을 사용했습니다. 깔끔한 블랙 컬러가 전체에 적용되어 있으며 Sunset Pulse 컬러의 small swoosh가 포인트입니다.
사이즈의 경우 에어맥스 97과 동일합니다. 발볼이 넓은 편이시라면 반업을 권장해드립니다. 에어맥스 cushioning의 특성상 하드한 cushioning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타일링 면에서 좋은 colorway를 가지고 있어 조거 팬츠뿐만 아니라 데님과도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에어맥스 98의 오리지널 컬러가 발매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다양한 colorway들이 출시되며 인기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20주년을 기념하는 만큼 앞으로 다양한 컬러가 출시되어 인기를 이어갈 것 같습니다. 감성의 에어맥스 98 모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